아, 여기구나. 그래, 이래야지 좀 파티할 맛 나지. 힙합. 생마이.
너 편하게 써. 형 여기 별장처럼 쓰는 데니까.
형 별장이야?
어.
월세 얼마예요?
그냥 써. 브로스 이기의 신입 지원자들을 환영하기 위한 하우스 파티를 열었습니다. 오늘 드레스 코드는 브로스의 상징 퍼죠.
팬다 아니야, 형?
앉아.
아,
근데 누, 누구야, 누구야?
신입 애들.
복장들이 왜 이래, 근데?
너네 드랙 없어? 이런 거?
야, 너무 심하게 그러지 마, 신입 애들한테.
야,
패션이 마음에 안 들잖아요, 형. 힙합이 암만 바뀌었다고 그래도 파티인데.
퍼도 안 입고 뭔 힙합을 해?
얘네들 퍼 안 입고 올 줄 알고 내가 준비해놨어. 영화 입혀라.
너무하잖아, 복장이. 안 어울리잖아, 지금 여기 럭셔리랑.
저게 래퍼야.
상가집에서 바로 온 거야?
왜 뽑았어요, 근데?
확정은 아니야.
난 별론 것 같아. 간지가 안 나.
발라드야, 발라드.
너 그 대가리 빤스 벗어 임마.
이거 래퍼들이 다 이거 쓰고 다녀요. 브로스 이기 뭐 생 그지 같지만 일단 하기로 했어요. 형이 회비도 면제해준다고 하고.
마땅히 할 것도 없고.
이제야 좀 래퍼 같네.
이거지!
동네 아줌마 같은데 무슨 간지가 난다고.
탁재훈 형님도 브로스예요?
아, 브로스 보컬.
브로스 이기 보컬이 꼭 필요할까요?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성대 결절이 더 악화될 것 같은데.
어, 충씨 웬일이야?
에요 딘딘 슬리피.
뭐야?
아니, 어떻게 알고 왔어 또.
어때요 오늘 저? 좀 퍼도 신경 썼어요.
음.
선글라스 끼면 참 이쁜데.
지금 선글라스잖아.
그러니까 벗으면 눈이 되게 무서워.
보지 마 그러면.
그럼 되지.
음.
힙합 파티에 섹시 디바가 빠질 수 없죠. 헤이 움직이게 움직이게 헤이 움직이게 I'm sexy the hot.
그럼 파티인데 뭐 샴페인이랑 뭐 다 어딨어?
아, 여기 그냥 바라고 생각하면 돼.
여자는 어디 있어요, 그러면?
큰일 날 놈이.
응.
아니 근데 다주는 언제 오니? 오긴 오니?
길이 막힌다 그래갖고.
전용기 안 띄워줬어요?
뭐냐 그거 농담이냐? 전용기가 여기서 왜 나와?
수영만 띄웠잖아.
마을버스 타고 오면 금방 오는데.
얼마?
전용기를 띄워 여기다가 임마.
Oh my God, oh my God.
어.
뭐야?
Oh, he's rich, super rich.
건달이야? 슈리?
어,
아우, 누구야?
누구야?
예, 주인, 오너.
어?
아, 여기 주인?
어, 어, 어.
언어.
What's up?
안녕하세요.
힙합.
팬입니다, 팬입니다.
힙합.
Swag.
살짝 예의가 없네.
시, sit down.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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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과해.
Oh my God. You know?
빈티나게 생겼는데?
도끼보다 부자예요?
도끼는 보루 이웃.
오, 오, 오.
도끼 차 다 털렸대. 곽한구한테. 나 지금, 지금 걸어다닌다 그러던데.
자, 그럼 브로스 멤버로 형이 또 뽑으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 이 신이 원래 힙합을 좋아하고. 어?
그리고 쇼미더머니 나왔었어.
어, 통편집이 됐지만.
미쳤네, 피디가.
I hate 한동철. 한동철? 나보다 돈 없을.
말하는 수준은 한 네 살 수준이구나.
제가 이번에 쇼미더머니 파이브에도 나갔었는데 힙합에 히응자도 모르는 엠넷 놈들이 통편집을.
한번 툭 던져봐요.
어.
Only freestyle.
어,
프리스타일.
한. 한동안 국장 자리 안전하다 생각했지.
동.
동시 시청률 많이 올라갔지. 하지만 시청률 올리는 법 알려주지.
철.
철수하면 시청률 올라가.
어, 철수하란 얘기야?
국.
국장보단 어울려 국밥. 장터국밥.
어! 라인 죽어.
옛날 생각나더라고요. 유진 오빠가 이 자리에 있었더라면 다 찢어버렸을 텐데.
그럼 에이케이에이 뭘로 가야 될까?
쌍도끼?
금도끼.
아이, 무슨 소리야.
포크레인이 더 낫잖아요, 포크레인.
영광아, 에이케이에이 포크레인 너무 길잖아, 그지?
트랙터.
누가 또 뭐, 뭐 오행랩 하는 사람 있어?
랩을 좋아하지 참. H 유진 정말 잘생겼고. 저 오래전에 끊었는데요.
랩 잘해?
오행시랩.
오행시랩.
아, 못해요. 하지 마세요. 진짜 하지 마세요.
내가 가르쳐줄게, 해봐. 저기서 불러보라.
싫어, 싫어.
그대로 해.
싫어.
저 형 또 꼬리치네.
응.
아, 싫어.
아, 여기야 술집이야.
오늘 나 두 명만 끼고.